본 의원은 금학동 웅치에서 웅진동 시협골로 연결되는 남부우회도로의 개설을 염원하는 지역 주민들의 의사를 전달하고 신속한 사업 추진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남부우회도로 개설에 필요한 총 사업비는 총 90억 원으로 사업 규모는 총 연장 1.7km에 도로폭 12m로 2018년 올해 실시 설계를 발주하여 2022년에 공사를 완료한다는 계획입니다. 이 사업은 2018년도 중기 지방재정계획에 반영된 사업으로 공사가 완료되면 강남지역 교통체증 해소는 물론 원도심의 균형 발전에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우읍지 전적지와 서열사지 그리고 세계유산 송산리 고분군이 위치한 공주시 관광단지와 웅진동 관광단지와 연결되는 관광산업도로로서의 기능을 하게 될 것이며 도심 지역에 바로 인접해 있으면서도 수십 년간을 도심 속의 섬으로 소외받던 시협골 거주 주민들의 염원을 이루고 개발로 인한 지역 활성화에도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남부우회도로 개설을 위해 시는 2018년 본예산의 실시 설계를 위한 시설비와 시설부대비 1억 3천만 원을 편성하였으며 2018년 1회 추가 경정예산에서 4억 7천만 원의 제한을 추가로 요구하여 현재까지 모두 5억 7,300만 원의 사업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2018년 올해 말까지 실시 설계 및 도시관리계획 변경 용역을 완료하고 2019년 1월부터 보상을 추진하여 2020년 1월에 공사를 발주하면 2022년 12월까지 3년간의 공사를 통하여 완료할 계획으로 실시 설계부터 완공까지 총 5년이 소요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김정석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곳에 거주하는 주민들은 수년간 강북 지역을 중심으로 집중 추진되고 있는 도시계획도로 개설 사업에 상대적으로 많은 소외감과 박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연례 행사처럼 풍수의 피해는 물론 각종 위험에 노출되어 있으며 일부 구간은 일방 통행을 해야 할 정도로 협소한 도로 사정으로 인하여 많은 불편과 위험을 감수하며 수십 년째 살아오고 있습니다. 지금껏 도로 개설의 필요성이 대두될 때마다 혹시나 하는 일말의 기대감에 한가닥 희망을 품고 살아왔지만 매번 이분들에게 돌아온 것은 큰 상실감뿐이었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염원과 도로 개설로 얻어지는 지역균형 발전 등 다양한 효과를 감안하여 조속한 시일 내에 본 사업이 완료될 수 있도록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여 추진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선택과 집중을 통하여 보상과 공사를 효율적으로 진행한다면 충분히 공기를 단축할 수 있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 사업에 대한 집행부의 강력한 추진 의지를 다시 한번 촉구드리면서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